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백육십일 편입니다. 스바냐 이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중심해서 스바냐 선지자 나팔 이 마지막 기회 회개하라 하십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몇 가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인간의 대표가 되는 아담과 하와 범죄로 지구의 모든 사람은 죄인이요, 저주와 멸망, 진멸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합니다. 스바냐 일 장에서 영적, 육적 이스라엘이나 그들은 괴롭히는 이방 세력이나 이런 모든 세력을 진멸된다고 선지자는 나팔을 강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선 사는 길, 구원받는 길을 멸망 진멸하기 전에 알려줍니다. 첫째로 마지막 회개를 촉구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회개를 촉구합니다. 첫째로 백성들아 모일지어다. 백성들이 모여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진노가 임하기 전에 회개하라. 일 절도 말씀했고 이 절도 말씀합니다. 진노가 임하기 전에 회개하라. 세 번째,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는 것. 네 번째로 분노가 지나간다. 이렇게 모여서 회개하면 분노가 지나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뭐냐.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가 광야에서 외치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이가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예수님도 외치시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 보니까 처음 사랑 버린 것 회개하라. 처음 사랑 버린 것 회개하라. 에, 회개하면 함께하지만 회개를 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내게서 옮기리라. 무서운 겁니다. 회개하면은 나와 함께 하지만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로 심판에 대한 상세한 경고를 합니다. 사 절부터 구 절에 아주 상세하게 경고하는데, 첫째로 심판에 대한 상세한 계획, 예루살렘을 포함한 여러 나라 어, 블레셋에 임할 심판을 하신답니다. 예루살렘 왜 심판하느냐? 거짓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이방과 타협, 협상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망하고 이방 세력도 하나님이 진멸한다. 두 번째, 세계가 멸망하는 날에 해변에서 남은 자가 된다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세 번째로 스바냐 선지자는 동쪽 나라를 나라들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암몬과 모압의 반드시 심판받는다. 모압은 소돔 같으며 모압은 소돔같이 멸망하고 암몬 자손들은 바로 고모라 같을 것이다. 음, 그들 영혼이 황무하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만하고 스스로 커서 하나님 백성을 해방하는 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십 절로 십삼 절에 말씀했습니다. 음. 첫째로 교만한 자, 스스로 크다 하는 자는 멸망하신다. 십 절에. 예, 예, 교만하고 스스로 크다고 하는 사람 반드시 진멸한다. 음? 두 번째, 남방 구스, 북방 앗수르 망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예, 남방 음? 예, 구스, 북방 앗수르를 반드시 하나님이 예, 심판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북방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무하게 한다. 음. 예? 예, 앗수르를 황무하게 되고 니느웨를 황무하게 한다. 왜 그렇게 황무하게 하느냐? 예? 첫째로 에, 그 교만, 아주 교만해서, 예? 교만해서 그런데 에, 얼마나 교만해, 세상에 에, 그, 어, 그 교만, 음? 세상의 권세를 어, 그 따라가는 자는 교만한 사람이다. 세상의 그 권세를 따라가는 자는 교만한 사람이다. 두 번째, 바벨 에, 그 예, 바벨탑 사건, 예, 바로의 멸망 원인이 뭐냐? 교만 때문이다. 바벨탑이 이렇게 예, 무너진 것도 교만한 때문이고 바로의 멸망한 것도 교만 때문이다. 세 번째, 하나님을 높이고 어, 자랑하지 않는 자. 음? 아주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데 하나님 높이지 않아요. 예? 그리고 아주 어, 교만한 자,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반드시 멸절한다. 네 번째, 오직 나만 있다, 예? 나만 있다 자랑하는 자 황무하게 된다. 예? 나만 자랑하는 자, 나, 나만 자랑하는 자 반드시 하나님은 황무하게 된다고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말씀했습니다. 첫째로 에, 기쁜 성이라 하고 자기가 사는 것이 최고의 기쁜 성이라 하고, 에? 내가 최고야 하는 사람. 음? 자, 그건 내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은 어, 반드시 에, 그 황무하게 된다는 거죠. 내가 최고라 하는 사람. 음? 그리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어? 아니, 하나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고 해야 되는데 인간, 이 피조 인간이 자기가 최고라고 하고 자기 정말 어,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는 자 황무하게 된다는 거죠. 음, 아주 이런 사람들은 어, 반드시 멸망하고 만다, 이런 어, 말씀을 합니다. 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어, 정말 염려가 없는 없이 거하는 사람, 아주 나는 염려가 없어, 걱정이 없어. 그러니까 에, 자기가 기쁘게 살고 자기는 염려 없이 살고 자기가 최고라고 하고 나만 자랑하고 다른 일을 아주 어, 없다, 다른 건 없다. 어? 이러하는 자는 황무하게 된다. 야고보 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자기 자랑하는지 하지 말아라. 예? 자기를 자랑하지 말라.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음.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인간들이, 예, 자기를 자랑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진멸하고 만다. 음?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어, 사람이 자기 자랑을 합니다. 가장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인간이 자기를 자랑하는 거예요. 음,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황무하게 되고 망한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보니까 거짓 인도자, 그러니까 자기 자랑합니다. 거짓 인도자, 거짓 선지자, 예?
이단 사이비 교주들은요, 자기가 최고라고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정말로 거짓종입니다. 거짓종. 거짓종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이 그리고 이 생의 자랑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다. 세상으로 온 것이다. 음? 하나님께로 온 것은요, 절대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예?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거짓 선지자요, 이단이요, 사이비 종파, 예? 정말 이단의 가장 예? 괴수, 어? 그죠? 요즘으로 말하면은 예? 이단 종파의 가장 아주 예? 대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음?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을 교주라고 합니다. 교주, 예? 교주라고 아주 자랑을 합니다. 야고보 사 장 십육 절 보니까 허탄한 자랑 다 악한 것이다. 세상에 뭘 자랑을 하고 뭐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 이력서를 자랑하고 자기 가문을 자랑하고 자기 예? 뭐 잘났다고 자랑하고 높다고 자랑하고 유명하다고 자랑하고 화려하다고 자랑하고 뭐 자기는 스펙이 최고라고 자랑, 이런 자랑하는 인간들은 악한 사람이다. 악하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했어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허탈한 자랑 다 악한 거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보니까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아라. 예? 사도 바울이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예? 하나님을 자랑하고 예수를 자랑하고 말씀을 자랑해야지, 예? 자기를 자랑하는 자랑하지 말아라. 이렇게 우리는 어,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자랑할 것은 뭡니까? 첫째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자랑하는 거. 그렇지요? 우리의 자랑할 것은 정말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두 번째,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죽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그렇죠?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 이게 자랑거리가 돼야지 다른 거 자랑할 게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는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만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만. 음. 세 번째로 성령으로 감화 감동, 성령님 자랑. 예? 성령을 통해서만 모든 것이 다 되는 겁니다. 성령이 통하지 않고서는, 예? 어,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없고 예수를 내 구주라고 시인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예수님이 내 구세주라고 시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을 자랑한다. 네 번째, 나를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는 말씀을 자랑하는 겁니다. 나를 날마다 새롭게 해주는 거예요. 나를. 예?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읽고 듣고 읽고 듣고 그렇게 해서 정말로 말씀 자랑, 예? 나를 새롭게 해주시는 말씀을 자랑하는 거예요. 말씀. 음, 말씀 하나. 예? 우리는요, 성경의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까지 성경의 모든 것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이 성경에 기록된 것 요대로 우리는 말씀 하나 자랑하는 거예요. 말씀 하나 자랑. 음? 그런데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자랑하지 않고 이상한 뭐 내가 뭐 예언을 했다, 뭐 방언을 한다, 입신을 한다, 뭐 천국 갔다 왔다, 뭐 지옥 갔다 왔다, 이런 쓸데없는 것을 자랑합니다. 이런 거 자랑하다가는 다 가짜가 됩니다. 예? 하나님 말씀 하나만 자랑해야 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이 복음, 복음을 자랑하는 거예요. 복음. 예. 복음 하나만 자랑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예? 정말로 어린 아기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어? 어, 자라셨고요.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죄를 죽으셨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요. 예수님이 승천하셨고요. 예수님이 지금 보좌 우편에서 대언기도 하시고요. 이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고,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같이 죽음이 없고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는 땅에서 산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백성들이요, 스바냐 선지 나팔 투 마지막 기회 회개하라 하시는 이 음성, 이 말씀을 정말로 우리가 이 마지막에 회개를 촉구하고 있다는 사실, 예? 이때에 정말로 회개를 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할 것이고, 회개하지 않으면 다 진멸한다는 거. 예? 심판의 그 대한 상세한 예, 경고의 말씀을 보면은 정말로 교만한 인간들은 하나님이 다 심판한다는 거. 예? 그리고 자기를 자기가 최고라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크다고 하고 자기를 정말 높이는 인간들은 다 멸망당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오직 정말 하나님 자랑하고 정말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만 자랑하고 성령님을 자랑하고 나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말씀만 자랑하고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자랑하는 사람이 되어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스바냐 선지자 나팔 투 마지막 기회 회개하라 하신다는 이 말씀을 아버지 듣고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올바른 회개가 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고, 회개하지 않고 교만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가 크다 그러고 자기를 아주 뽐내는 인간들은 다 심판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우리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올바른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